안녕하세요. 러셀CORE 원주에서 고3 서머 스쿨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광역의 정시 지역균형 전형으로 합격한 정혜인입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 수학은 미적분, 탐구는 물리학 2와 지구과학 2를 선택했습니다. 6평에서는 전부 1등급, 9평에서는 국어와 탐구 1등급, 수능에서는 국어 백분위 100, 영어 1등급, 물리학 2 백분위 95를 받았습니다. 고3 3월에 물리2를 처음 시작하며 부족한 점이 많았는데 기출문제를 3회독하고 매일 사설 모의고사를 2번씩 풀고 오답을 정리하였습니다. 수능 직전에는 기출문제를 4분 안에 풀어내는 연습을 하며 빠른 풀이에 집중하였습니다. 국어 시간에는 지문에서 이해가 가지 않는 부분을 오래 붙잡고 있지 않는 것에 가장 신경을 썼습니다. 또한 9월 모의평가에서 수학 계산 실수를 많이 했기 때문에 수학 시간에는 한 문제 한 문제 꼼꼼하게 푸는 것에 집중하였습니다. 물리 시간에는 풀이 속도를 최대한 높이는 것에 집중하였고 탐구 시간 시작 직전에 지구과학 개념 정리 노트를 보며 머리를 정리하였습니다. 플래너와 다 푼 문제집을 보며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생각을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자신감을 주는 한 노래를 반복해서 들으며 마음을 진정시켰고 정 힘들 때에는 집에 가는 길에 30분 정도 달리기를 하였습니다. 또한 귀가 후 누워서 핸드폰을 보지 않고 바로 잠에 들어 최대한 취침 시간을 확보하여 다음날에 공부 컨디션을 해치지 않았습니다. 바자관의 책상이 넓어 타이머를 올려둔 채로 실전 모의고사를 연습하기 좋았고 우측에 3층 책꽂이가 있어 날이 갈수록 자료의 양이 늘어남에도 중간 정리 없이 모두 보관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또한 바자관 주위가 뻥 뚫려 있어 하루 종일 내부에서 공부해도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자습 시간에는 외부에서 내부로 들어가는 것이 허용되지 않아 문 바로 앞 자리였음에도 집중을 방해받는 일이 없었고 바자관 바로 앞 복도에 스탠딩 책상이 구비되어 있어 피곤할 날에도 공부에 집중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 러셀에 오기 전까지 혼자 공부하며 실전처럼 모의고사를 볼 땐 기출문제를 직접 인쇄하여 시험을 치렀는데 러셀에 오고 양질의 모의고사를 많이 풀어볼 수 있어 좋았습니다. 퀄 모의고사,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 위클리 모의고사 등 다양한 모의고사를 치며 제 실력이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지 계속해서 점검할 수 있었고 끊임없는 동기부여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화장실 급식실이 가까워서 하루 중 버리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고 러셀 플래너를 배부하고 담임 선생님께서 코멘트를 적어주시는 것을 통해 플래너를 쓰는 습관을 들일 수 있었습니다. 입시의 끝이 다가올수록 체력적으로 혹은 정신적으로 힘들기도 할 것입니다. 그럴수록 입시는 하는 게 아닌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것이라는 걸 명심하고 계획대로 최선을 다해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원하는 결과 있길 응원하겠습니다.